나옴? 응. 가글했어? 킥킥 부렸어. 개코네.
아, 롯데월드 왔어요.
이거 살까 우리? 잘 없는데?
이거 포크 있어요, 됐어요. 뭔가 정황이 딱 들어맞아.
짠!
나 그것도 보다 하차했어.
맛 어때?
<laughs> 아 진짜 좋은데? 아니 이거 야 귀여워. <laughs> 야, 너 싫어해?
<laughs> 이거 원래 달려있는 거야?
아니? 이거 리본 원래 달려 있는 거야? 어 원래.
왔어요.
두 번째 자리 없네. 저 뽀뽀했어요.
아, 귀여워라. 주를 봤어요. 혹시 어떠세요? 아트왕코스 후기?
아, 저 개재밌었고 엔하이픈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.
네. 엥? 어디야, 여기? 너 아까 갔어? 아, 여기 있다, 레스토랑.
너무 멀어졌다 그래가지고.
아니 진짜 누구세요? 지하철 속 장애물이 돼. <laughs> 아니 인생 네컷 문구를 좀 찍을게요. 됐어요. 아, 퍼레이드 때문에 삥삥 돌아왔어요, 진짜. 오래 찍었어, 그럼. 짠. 졸려요. 저희 지금 바이킹 기다리고 있어요.
그냥 공태가
되게 왜 예쁜데? 아, 바이킹 탔어요. 저희 메인 끝이에요.
탑승 완료하셨다고 하시더라도 앞에 있는 안전 레버 내리지 말고 올라간 상태로 잠시만.
<laughs> 아, 귀엽다, 그거.
마이마
이거 약간 마이모, 어디.
그니까. 조그만. 어?
에? 오바다, 오바다.
이거 아니야.
응.
아, 또 거짓말 치지 너. 진라면 매운맛. 아니, 신라면보다 매운 건 아닌 것 같은데?
응, 진짜 전혀 아니야.
왜 이리 필요해? 야, 너네 안 시켜. 아, 야, 우리도 먹을 수 있지. 매운맛. 맞아, 맛있어.
맛있다.
맞아, 존나. 아, 존나 웃기네.
짠.
어때? 일진 같아.
오늘 커피 마시면 잠을 못 잘 수도 있으니까 라떼를 시켰어요.
몰랐는데
쑥라떼. 귀찮아! 나는 안 찍어.
아, 귀엽노.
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어?
나 너무
니니로.
언니 일로 와.
아유.
다이.
어떡해, 바닥.
어머, 깜짝아.
아, 양념이다. 제육이다, 제육.
근데 이거 왜 없어?
제육주먹밥. 안녕.